외모로 승부하는 배우 박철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<laughs> 네, 간단하게 시상 소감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런 시상의 영광을 주신 대한민국 영화대상 관계자 여러분, 심사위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이 땅의 모든 감독님들, 배우 스태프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. 지금 저랑 함께 영화를 찍고 있는 위험한 상견례 감독님, 스태프 여러분들 이렇게 시상할 수 있게끔 허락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저는 한 거 없습니다. 스태프 모든 분들이 차려놓은 밥상에 저는 숟가락만 가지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아무튼 이 상에 만족하지 않고 더욱더 열심히 해서 앞으로 감독상, 작품상 시상하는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끝으로 집에 계시는 연로하시는 우리 어머님, 아버님 많이 헷갈리실 겁니다. <laughs> 뭐 시상이나 수상이나 비슷합니다. 트로피 주고받는 거 언제 탈지 모르는데 마음껏 기뻐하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그리고 우리 큰딸 귀란이, 작은딸 소리 <laughs> 헷갈리지 말아라. <laughs> 네, 마지막으로 그 애들 엄마들, <laughs> 제가 너무 흥분해가지고, 네, 애들 엄마, 이 자리에 있기까지는 당신의 깊고 넓은 사랑이 있어서 고마워요. 자, 신인 남우상 후보자들 만나보겠습니다.